가면서 들어갈까?
야, 가리지 말고 임마 나와. <laughs> 정확하게 너 몸밖에 안 나왔어 방금.
직캠 아니었어?
진짜 몸캠이었어 거의. <laughs> 어, 괜찮냐? 거의 비 젖는 거 아니야? 이쪽에 있는 게 낫지 않아?
왜 거기 있냐 그러니까. 저기 옆에 앉아 있으면 되지.
야, 지금 감각이 없어.
어, 오늘 용병분 너무 잘하시던데?
그러니까 오늘 용병 오는 사람들이 다 잘해.
어, 용병분들 너무 잘하시던데?
야, 내가 한 번 적기 싫어하지 한 번.
와우.
오! 찍었지? <laughs>
모르겠다.
아, 가리지 말라고.
야, 인사 좀 해줘야 돼 가끔씩.
이번 쿼터의 스코어를 좀 벌릴 것 같은데?
확실?
돌아가는 게?
확실?
응.
그래, 난 한 골도 못 낼 것 같은데.
아, 이번이 괜찮아.
왜?
어?
왜?
아니, 잘 가면 뭐야? 앞에서 넣어야지. 우리가 못 가?
아, 근데 또 틀린 말은 아니지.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틀린 말은 야, 됐다.
아니, 맞는 말이야.
야!
아,
야,
봐봐, 봐봐, 봐봐.
진짜.
쟤 몇 게임이고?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아, 진짜.
야, 우영아, 쟤 빼, 그냥.
야,
Calm down!
말이야!
Calm down!
야, 저게 가면 뭐해? 저기서 골을 못 넣는데.
오늘 어시 하나 했잖아. 한 번 봐줘, 한 번 봐줘.
야, 마루야!
야, 이씨, 공미가 덕 빼어도 임마 스트라이커가 루카쿠면 골 못 넣는 거야.
한번 해야 돼, 이렇게. 어? 그래, 정신 차리지, 얘가. 어?
까꿍이 그래도 로마 가서 어느 정도 했어.
배치 간다, 배치.
잉글랜드 까꿍이면 못 넣는다니까 저거.
오이.
에이, 에버튼 까꿍이네.
런던 까꿍이 안 되더라고.
런던은 안 돼. 어, 정섭이 잘 뺏었다.
아, 야, 그거를
정섭이 최전방 수비냐? 독사인데 이거?
압박형 포워드지. 압박형 포워드.
누가 봐도.
FM으로 치면 압박형 포워드지. 최전방 수비처럼. 아, 26 사야 되는데.
상우 담배 피니?
쟤 펴.
담배 펴?
쟤 펴, 펴, 쟤 펴.
<laughs> 아니, 가래를 먹.
어우, 야, 됐다.
어이.
이 사람 알아?
분명 돌아, 돌아, 없잖아.
아니, 처음 봐. 이름 뭔데?
임동현.
임동현? 임동현?
아, 저거 빠르다, 근데.
저분 카페에서 글 올려서 오시기로 했는데
이거 뭐야? 나랑
그래?
잘하시네.
잘하고 빨라.
네, 선출 무조건 선출인데.
모르겠다. 아니, 파라보렌가? 모르겠네.
몰라?
아예 모르겠다.
뭐 아는 사람이겠지.
임동현? 기억이 안 나네.
몰라, 나 처음 들어봐.
잘하시네.
그러니까요. 저분 약간 누구 닮았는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야, 근데 우리 실수하면 벌금 걷어올까? 조만간 대하 먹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그럼 내 게임 때마다
<laughs>
매 게임마다 진짜 몇십, 10씩 나올 것 같은데 진짜.
<laughs> 10만 원 적립하는 거 아니야, 최소?
그러고 회식하자 당일날.
그러면 우선 오늘 내야 되는 거 누구야?
근데 다 10,000원씩 내 일단. <laughs>
오늘 마루 일단 5 일단
아, 근데
제가 10만 원
찍을 것 같은데 마루?
우선 하나 빼줘야 돼요. 어시 해가지고 하나 빼주고.
아, 그러냐? 아, 그러면 또. 아, 늦었다, 늦었잖아.
템포 늦었다.
너 업이야 너.
안
동현!
너 잘 보고 있어?
쟤 뭐해?
어.
쟤 또 K리그 심판이랑 또 팀 컬러 맞춰주네.
쟤 안 돼. 어, 안 돼, 쟤.
아유, 그래도 동준 씨랑 종혁 씨보다 나을 거라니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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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말로 해야지. 혀가 손을 들면 아무도 못 본다.
여가 여가. 나이스, 잘 봤다.
아씨, 살찌니까 힘들다.
나 또 쪘어. 2주 만에 4kg 쪘어.
둘 다 쪘냐 왜?
근데
나 79kg야, 79.
나 근데 긴 바지 입으면 못 뛰겠어. 반바지면 뛰겠는데.
난 다치기 싫어서 긴 레깅스 입잖아.
이거 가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니야, 굿패스야.
열어.
여이!
와, 씨.
와, 왜 이렇게 빠르냐?
저분.
오, 오.
어, 들어갔어. 와.
어.
그럼 이제 역전인가?
아, 예. 이제 5
어.
동점 아니야?
5 4 5 4 5대 4 5대 4.
아니야, 아니야.
4-4 아니야?
너 때가 동점이었어.
너 넣어서 4 4였어.
아, 그렇구나.
우리 골 그렇게 많이 넣었어?
내가 넣었구나.
어.
내가 넣은지도 몰랐네.
그렇게 많이 안 먹혔어.
그러니까 뽀록이라는 거지 뭐. 누가 넣는지도
처음에 두 개
그거밖에 안 먹혔어.
모르고 그래.
먹히고 그 다음에 두 개 넣었잖아.
그니까요.
그럼 맞.
맞는 것 같아, 5-4.
야, 저분
야, 방금 슛이 마르가 아니었지?
물건인데 저거?
아, 저분 너무 잘하시는데? 아, 진짜 너무 빨라. 근데 우리 애들은 비 오는 날 특히 못하는 것 같아. 그 옛날에 어린이대공원 그 약간 <laughs> 그 트라우마라도 남은 거야?
아니, 야, 아니 일관성 있게 골은 못 넣어 우리.
그건 맞는 것 같다. 야, 오늘 마르 봐. 어? 마르 골 넣었으면 지금 한 8대 0 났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는 일관성 있게 골을 못 넣어. 그렇게 날씨 안 타. 상당히 일관적이야.
근데 수비 실수도 비슷한 것 같아. 비 오면 공이 빨라서 그러고 더우면 더워서야.
수빈 살찌면 실수 많이 해.
오이! 아, 잘 봤는데.
야야야야, 씨.
반항한 거
오이.
수비 둘이 합치면은 살찌면 수비 못해 이제.
김지현도 살찐 것 같은데.
누구?
시현이. 부어서 그런가.
시현이?
몰라. 진짜 좀 두껍게 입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엄청 엄청 쪄 보이진 않는데?
그래 보이진 않네.
쟤 원래 저만 했어.
애들아.
민서 살 빠진 거 아니야? 민서 예전보다 잘 뛰던데?
아, 민선 좀 빠진 것 같아.
아니 근데 그 전이 고점이어가지고 빠질 수밖에 없어.
맞아.
거의 저기 30만 전자였어 저거 원래.
어우.
오, 아프겠다. 오, 빡 소리 나는데?
민서 이제 10만 전자 찍고 내려오고 있잖아.
아, 내려올만 남았네.
어, 고점이야 이제. 근데 요즘 또 다시 돌파하던데.
아, 근데 나 내가 완전 살이 쫙 빠졌었잖아. 75까지 90에서.
그랬어?
근데 지금 확 빠졌다가 보니까 이제 다시 4kg가 찌운 것 같아.
오이, 나이스 터치.
78, 79 그 사이 놀아.
그래도 그 정도면 10kg 뺀 거잖아.
그지?
오이. 얘도 진짜 빠르다. 서준이?
어. 아니 양쪽 윙 다 좋았어 아까 이 쿼터.
그니까.
아, 민수 안 좋았어 방금.
저 억까야 억까.
아니, 아 근데 진짜 저 왼쪽 윙 오신 분 잘해.
어, 축구 오랜만에 힘들다.
평소에 산책이라도 해.
산책은 해.
그래?
뛰질 않아.
<laughs> 뛰질 않아.
아, 그럼 좀 인터벌 조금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나 근데 원래 안 뛰어 러닝. 그래서 그냥 살이 빠지면 알아서 올라와.
맞아.
저 뭐야 호나우두 느낌인가?
나 러닝 안 해. 나 군대에서도 러닝 안 했어.
필성이 그냥 자연스레 빠지더라고. 어느샌가 보면 빠져있어.
그 자연스럽게 찌고 그 뭐야 약간 오,
어.
오이, 와!
아 진짜 너무 잘하신다.
야,
야, 근데 이게 마르랑 옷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린다.
아, 이번 용병 너무 잘 뽑았다. 저번 우리 팀 데려오면 안 돼? 아, 너무 잘 뽑았다, 용병.
<laughs> 만족하. <laughs> 쟤 근데 앞에 카페 올려서 온 용병인지 몰라. 우리 누가 아는 선수인 줄 알아. <laughs>
용호야, 들었냐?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인데?
그냥 우리 카페에 사람 없어서 올린 거야.
그거 사람 없어 글 올려서 올린 용병.
구인에서 부른 건데.
구인으로.
아유, 정식 영입하자. 너무 좋다. <laughs> 아, 너무 잘하신다. <laughs> 우리 팀에 너무 필요한 인재야. 이 윙에서 찢어주는 사람. 달려서.
아, 근데 내 몸이 죽어도 여기 뭐야?
야, 혁이 글로 올라오면 안 되지 지금. 혁이 내려야지 지금.
쟤 잠 못 잤대. 이해해줘.
나도 안 자고 왔는데?
근데 쟤 나올
넌 왜 안 자냐?
아, 오늘 잠이 안 왔어.
때마다 잘 자도 저러긴 하던데.
아 그래? 그래서 잠 못 자?
아, 그거는 그날그날 달라.
야 나이스다 이거.
아,
야.
어? 어? 좀 잘했어. 누가 말하랬어?
말해.
난 그럴 수 있다 봐.
아, 마르한테서 FC 서울 루카스의 향이 진하게 느껴져. 이거 욕인데. <laughs>
와 이.
루카스 갤주행동 많이 하는데.
오이.
알았다.
얘는 우리 팀 들어온다네.
아예 들어온대?
어.
어, 좋다.
저 친구 뭐 하는 친구인데?
풀백이야?
쟤는 지금 현역.
현역인데 왜 여기서 뛰어?
우리 팀 뛰고 싶대. 준호 친구야.
어. 어?
25, 25.
어디서 현역이야 근데? 현역이면?
어디였지?
공 바꾸나 보다.
헷갈리네. 건대였나?
건대?
어.
아, 대학교 축구선수야?
건대였던 거야. 2주 전에 건대라 했던 거 같은데?
어, 대학교. 그래?
어.
어, 그때 그 연세대에서.
연세대?
연세대에서 뛰었을 때 얘 나왔었잖아. 너도 나왔었고.
연세대는 기억이 없어.
그때 얘 나왔었어.
그때 막쿼터 그냥 애들 다 퍼져가지고 내 골 먹어가지고 나 그때.
그래. 그날 너도 나왔잖아, 생각해보니까.
그게 우리 마지막이야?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지.
어, 근데 얘가 그때 나왔을 때 너네 둘 다 있었대. <laughs> 준호.
지지난주 안 왔나?
야, 준호 저기서 뭔 개그를 하냐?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니 심판이 왜 저러냐고. 어, 좋다.
이 사람도 잘해.
좋다.
<laughs> 야, 쟤 고무고무 안 되냐 다리 저거?
<laughs> 저 신음이 너무 웃긴데? 아니 신음소리가 너무 웃긴데?
<laughs>
<laughs> 여기까지 들리네, 신음소리.
<laughs>
야, 쟤 왜 저기 갔냐?
이제 왜 이렇게 올라가?
골 넣고 싶나 보지.
야, 민사 이제 교체해줘? 힘들어?
민서 골 넣고 싶나봐.
그니까.
민서 거다.
쇄도하는 거 봐.
아니구나.
아, 근데 나
야, 어떻게 민서권이야 저게.
아, 민서 뒤로 들어간 줄 알았어.
야, 저거는 피터 크라우치도 못 따.
와, 얘 빠르다.
아까 킥 잘 찼는데.
상우도 빨라.
오비였나 보다.
아, 오비였어.
아, 씨, 아까 킥 잘 찼는데.
야, 상우야 빠르다. 아, 확실히 빨라.
근데
진혁이 살 빠진 거 같냐?
<laughs>
그치?
선수한테 느리다 하면 안 되잖아 지금 우리가.
그렇네. 아니, 선수도 이제 와, 쟤도 진짜.
와.
아, 우리 욕 먹을 수도 있겠다 무슨.
아니야, 우리 그 골키퍼들이 지금 맛있게 해주고 있잖아 지금. 맛있게 끓여주고 있잖아 지금.
야이씨, 우리 팀 골키퍼 지금 맞돌이요.
혁이 지금 혁이 봐봐, 혁이 봐봐. 아까 첫 번째 골 혁이 그냥 <laughs> 혼납했잖아 첫 골.
아, 우리 진짜 오늘 카페 글 올렸어.
야, 준호 빠지니까 이게 잘하냐?
<laughs>
어?
아니 근데 세 골밖에 차이 안 나는데 카페에 글 올라온다고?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딱 봐도 우리 팀 선출이 많은 거잖아. 선출 때문에 욕 먹어. 선출이 많아서. 그래서 그 선출이 있어도 티를 내면 안 돼. 그래서 상대 팀도 우리한테 정보 보낼 때 그냥 하나 하하로 보내고 선출 있어도 얘기 안 해.
아 그니까 좀 정직하게 살면 안 돼, 다 같이?
그러니까 정직하게 우리도 그냥 멤버 데려오는데
다, 아, 완전
야, 못 봐, 못 봐, 못 봤어, 못 봤어, 그거 못 봤어.
상대 팀이 하 이렇게 올려보니까 우리도 빡세게 데려오는 거 아니야.
완전 온사이드였어. 시현이 손 들었는데.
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거 진짜 정식으로 조기축구 약간 앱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선출 그런 거 등록할 수 있게 해가지고 진짜 정보 같은 거 등록할 수
너가 해.
그럴 거면 그냥 우리 K7 등록하는 게 빠를 것 같아, 우영아.
있는 그런 사이트 있으면 진짜 잘 될 것 같은. 그지? 그런 게 K7 이제, 아니, K7보다 이제 조기 축구는 훨씬 더 팀도 많고 가벼운 느낌으로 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그런 거 하면
왜냐면 나 진짜 교회 동생이 골키퍼 하는 애인데 K7 등록했거든?
음, 음, 어,
얘 자기 그 조기 축구하는 팀. 그래서 주말에 뛰더라고.
어.
그래서 자랑했지. 우리 팀에 선수 있다? 그래서 <laughs> 우리 팀에 지금 프로 계약한 애 있다? <laughs> 그 골키퍼잖아. <laughs> 기웅이 약간 용병이지만 그래서 걔 있다 하니까 와 나한테 골키퍼 가르쳐달라고 하면 안 돼?
아, 기욱이
하길래 나도 못 받아. <laughs>
<laughs> 자주 자주 못 봐 나도.
아, 나도 못 봐 하면서.
됐다 이거.
근데 나 와 이거 지금 너무 빠르시다.
이.
너무 빠르다.
야, 우리 뭐 글로 올라오면 다 용병이라 해.
다 용병이라 하면 그거대로 이상하지 않을까?
사람이 없는데 어떡해.
근데 용병 맞아?
아 근데 유니폼이 근데 이건 용병골 터치였어.
대부분. 와, 얘 터치 봐라.
비 오는 날 이런 터치? <laughs>
미쳤어. 아.
아니 지금 이게 도움이 되는 걸 수 있다니까요, 우영아.
괜찮아, 괜찮아 또.
아니 근데 잘 좀. 아, 오늘 정석이가 감기 몸살이래. 오면서 계속 기침하면서 오는 거야.
근데 왜 온 거야?
지 뛰고 싶어가지고 온 거지. 아프면 싫어 그랬어. 근데 뛰고 싶어 한다.
그냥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계속 기침하면서 오더라고.
우리 젊을 때 그 몸이 아니야, 우리 이제.
응.
쟤도 반 50이야 지금.
그러니까 우리 나이 많이 먹었더라.
유형 그래 결혼 언제 한다니까?
벌써 결혼 생각해?
직업 있어야 결혼하지.
결혼식 언제 해? 아니,
벌써 결혼이.
션! 으이!
야, 그런 거는 임마
때리게 닥쳐 새끼.
오이!
서민들이나 직업을 찾지. 제 마르지.
아, 마르다.
그렇지, 역시 균형의 수호자.
아니
역시 또 균형의 수호자야.
아.
역시 벨페. 밸런스 패치 확실하게 해주잖아 저렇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르가 지금 어떤 느낌으로 하는 거냐면 약간 여기 와서 본인이 안 되는 것들을 보완하는 식으로 하는 것 같아. 왜냐면 준모 형이 제 여기선 욕하다가 제가 제 실제 지금 현역 뛰는 팀 가서 뛰는 것 같다 그랬는데 거기선 진짜 잘하고 여기서 약간 보완.
음. 음. 음.
얘가 왜냐면 저번에도 나한테 포지션 얘기하면서 저 여기서 연습할 거 있어서 여기서 해도 돼요? 이러면서 물어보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얘는 약간 약발 이런 거 뭐 그런 거 연습하려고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야. 안 되는 거.
그래, 여기서 메시처럼 뛰어야지.
아니지. <laughs> 연습한다는 건 메시로 뛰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메시로를 연습해야지 이제.
근데 어쨌든 여기서 연습한다 해도 잘하니까 우린 좋지 뭐 말해보면.
그래.
마르?
네.
우선 저희 팀에 사람이 없어서 우선
<laughs>
야, 마르 공 차는 거 봤는데도 왜 그러니?
누구라도.
어.
오,
쟤 뭐야?
얼굴 맞았나 보다.
왜 그런 희망적인.
근데 저희 팀이 이렇게 인원조차 안 나오는 상황에 한 명이라도 저희 소중해서.
아, 그러긴 하겠다, 마르. 씨.
근데 우리 수비를 별로 안 했다.
아 맞다, 나 불이람전 갔는데 기웅님 뵀어.
아 진짜?
야, 아니 나 아래 아니 기웅님을 제대로 보진 못하고 내가 밑에서 본 거지.
인사했어? 어.
아, FC 서울이라고 그랬지?
어, 어.
골키퍼야?
근데 경기는 안 나왔으니까 유스들 데리고 약간 컨텐츠 찍으면서 봤더라고.
어, 유튜브에 나와?
그래서 강주혁이랑 민지훈이랑 이렇게 같이 나왔던데.
민지훈 여자야?
어?
누구, 누구?
민지훈이 매니저야?
민지훈 선수인데요?
기욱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선수야?
기욱이 그 새끼도 한번
근데 이름이 되게 예쁘다.
어?
이름이 예쁘네.
혼나는데 그 새끼도 한번.
지훈.
그 태용이 형님은 아 그래요?
나랑 친구야. 어, 어, 나랑 같이 공 쳤어.
선수 하셨어요? 저 형님도? 언제까지 했어요?
형님이 어디지?
쟤는 고등학교. 근데 쟤는
아,
저희 주황 바지.
공도 잘 차는데
네.
우리 팀 주황 바지.
오른쪽?
농구를
윙?
주황 바지.
워낙 잘해가지고 그냥
아,
주황바지가 어디?
대학교 안 가고 바로 그냥 이제 공무원
그냥 주황색 줄.
아,
시험 지금
아,
우리보다 나이 많으셨어?
공무원 하고 있지 뭐.
아, 그래요?
진짜?
어.
되게 동안이시다.
그 당시 축구부 공부치고는 진짜 상위 등급이었어요.
혁이 나오면 안 돼. 혁이 들어가야 돼.
축구하면서 공부하기 쉽지 않은데.
들어가야 돼, 혁이.
와, 잠깐만, 시원.
봐봐.
빠르지? 어이, 시원.
시연이는 뒤에 있을 때가 빛나.
그니까.
왜 시연이 자꾸 앞에서 해주지.
쟤 왜 자꾸 앞에 나오는 거야? 아, 쟤 또.
오야야야야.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야, 쟤 또 마르냐?
예.
<laughs> 말을 좀 자제시켜줘.
이렇게.
쟤 또.
야, 사과드려! 사과드려! 나 갑자기 왜 저래 된 거야?
아니야, 그냥 태클하다가 엉킨 거
몰라, 못 봤어. 아, 그냥 몸싸움
아,
아니야?
하다가 엉킨 거 같아.
엉킨 거지?
엉킨 거야. 어.
쟤 근데 원래 저래. 내가 저번에 하다가 쟤한테 허리 찍히고 무릎 찍혔어 쟤한테. 어? 야 마루야.
그럼 이제 바로 을용타 뒤에서 날려줘야 되네.
아유.
쟤는 진짜 할 걸 쟤는.
요번에 을용 씨 아들 욕 많이 먹었는데.
밑에서?
어.
못했다며.
이번 경기 못 하긴 했어.
첫 경기 땐 그냥
아유 배지.
어이.
무조건이다, 이게.
나 한 그 첫
아니다.
저 형님은 지금 뛰는 팀 있으세요?
골 봤는데.
배지?
네.
어 있어. 있
아까 들어보니까 케이스 아니, 어디 뛰시는 것 같던데? 아닌가?
옛날에 팀 많았는데.
네.
어우 잠깐만.
와, 어우.
오, keep good, keep good.
오우 잘 막았다 골키퍼.
야, 오늘 우리 팀이 골 넣었어?
미끄러운데. 응?
에?
우리 그러니까 원래 소속인 사람 중에 골 넣은 사람 있어?
나 넣었잖아.
우영이 넣었잖아.
우영이 뽀록 하나 했잖아.
우영이 말고 있어?
나 말고 진짜 설마 없냐?
아, 또
어, 핸들 아니냐 이거?
나
진짜 없냐?
잠깐만, 진짜 없냐?
야, 정섭이 저거 왜 안 때려?
근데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어.
어우.
교체해달래.
바꿔달라는데?
바꿔달래 바꿔달래.
말해? 형 같이 그냥.
신나신다. 빨리 야 고양이 음악 좀 틀어봐봐.
뭐?
고양이 소리 좀 틀어봐봐. 신난다.
야, 페널티킥 막지 말고 나와.
형 안 돼?
필성아, 페널티킥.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모르겠어.
아, 시끄럽다.
저기 뭐지?
5개 되려나?
미드필더에 존나 띠꺼운 새끼 하나 있거든.
누구?
딱,
누구를 저격하면 돼요, 사코 때?
아니 딱 잡혀. 근데 잘해. 힘도 있고 빠르고.
혹시 저 털보 아니야?
어, 쟤, 아니야.
머리 까진 사람이?
아니야, 왼쪽에 있는. 더 신기했네.
왼쪽이 누구야?
긴팔이요?
어, 왼쪽에 MF. 근데 잘해. 잘도 하고 빠르고 힘도 있고 근데 띠꺼워.
아, 내가 확실히 봤으니까
그러면은 맞아야 돼.
아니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안 가지고. <laughs> 형의 복수를 해주는 건데 또 이랬어.
아, 당한 건 없어. 내가 존나 조진 거야. 아, 근데 어차피 축구장이니까 우리가 까거나 이게 목표가 아니잖아. 실력으로 조진 거잖아. 잘해.
형 근데 마름은 또 왜 이렇게
저 사람 방금 찬 사람.
잘해, 잘해.
까 마름?
말은 걔 흥분하니까 쟤는 그거 못하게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싸우러 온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쟤 아까도 그래가지고 지금
그건 우리가 창피한 거야. 그 순간에 약간 감정 때문에 막 풀린 건 있어. 이거 생각보다 그리고 일중아 그거 내가 축구화 발 아프다 했잖아. 그것처럼 발이 아프네.
왜 내 등번호를 그리고 있냐?
그냥 이 축구화 자체가 그런가 보다.
아니야. 근데 이거 풋살하는 내가 잘 신고 있어. 그냥 이렇게 당근 올려야겠다. 못 신고. 한 번만 더 신고 이제 인생아. 존나 손해인데 그럼.
아이고, 까비.
야 배치 왜 뭐야 방금?
배치는 근데 미드필더 잘 할 줄 모르네.
이름이 백지예요?
못해요.
아, 쟤는 뭐야? 그래서 거의
좀 얇네. 맞네. 와, 많이 까졌네.
뒤에가요?
피셨어?
와, 이렇게까지는 진짜 오랜만에.
근데 원래 새 신발 그렇긴 하잖아 원래.
근데 뒤에 뭐가 있어서 이렇게 까지는 거예요?
야, 많이 까졌어. 훌로 날라가.
뭐냐? 거의
오랜만인데. 쟤는 완전 보법이 다르지.
쟤 뭐야?
좀
빨리 원래 잘해. 내가 그래서 계속 탐내고 막 그랬었어. 저 영입하려고.
쟤 지금 팀 어디에 쟤?
다시 벗어야겠다. 이건 못 뛰겠다. 나 바꿔서라도 뛸 생각이 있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쟤 하나 갖고 왔지.
어, 아, 그냥 지금 이만큼 까졌으면 더 뛰면 이제 많이 아파. 일하는데 지장도 오고.
아, 빠르네.
지금 3골 차인가?
많이 나지. 근데 우리가 용병이 뭐 항상 기가 막히긴 하지만 저분까지도 기가 막히면 분이 아니라 내가 볼 때 학생이야.
저분 잘하더만.
선수치고는
아, 근데
생각보다 조기축구 선수들이, 아니 그 프로 선수는 모르겠는데 나와서 좀 이렇게 다르다 느낀 적은 많이 없어.
그래도 여기 안에서
누가 좀 좋았더라 내가 해본 애 중에. 내가 따로 선출팀에서는 이랜드에서 뛰는 김현우라고 있는데 걔가 좀 되게 잘 나가.
아, 걔 좋지.
현우 잘하지. 근데 나머지는 나는 오히려 고대에 있는 지훈이 걔 좀 괜찮았고. 와, 이게 물집이 나버리네.
걔, 걔 잘하지. 너무 잘 잡아.
지훈이 어떻게 되는 거냐?
딱 진혁이가 살 빠지면 저렇게 뛰기도 뛰어다니고.
진혁이? 진혁이 왜 안 나오냐? 너도 안 나오고 잘.
저는 9월에 바빴어.
이제 애들이 다 그거다. 뭐냐, 정환이 안정 탈라면 꽤 걸릴 것 같은데.
근데 전 일이 바쁜 게 아니라 놀러 다녀서 바빴어.
그냥 놀아야 될 것 같아.
여기 몇 대? 아, 근데 비가 이제 안 온다.
정환이 많이 바빠.
나 좋다 그래.
그러니까 아씨, 솔직히 아씨, 안 까져 있었어야 되는데. 아니면 조그맣거나 존나 큰 거. 그냥 그렇게
아,
안 빠르고 해야지.
쟤는 지금
아니 얘네는 뭐 지네 좀 까이면 그냥 얼굴 잡고 누워버려. 아까도 진짜 완전 페널티 박스 노파울인데 웃으면서 일어나고 있고. 잘한다 그냥. 얘가 게임을 잘해. 우리도 그래.
아, 안 들어갔다.
굉장히 뭔가 애견인 것 같으면서 약간 세포인데? 안 그러죠?
어, 볼 나왔다는 것 같은데?
존나 몸 싸봐봐. 오리.
우리 시간 다 됐나?
시간
다 됐네.
아니야, 그거 있어.
아니, 지금 25분이야.
이거 바람 별로 없어 보이는데?
마지막까지 뛸
야, 그냥 한 1분만 차.
야, 다 왔으니까 지금.
이제 끝났어 이제.
볼 가지러 가야겠다.
나왔어?
뒤에 구멍 뚫려서 나간 것 같아요.
아, 한참 나갔.
일주일도 요즘 구멍. 야, 일단 너 안 뛰니까 골 확 넣는데?
나 항상 그래.
선출이 용병이 씨.
상대요? 저희요?
우리
우영이도 그만했어요.
상대는 용병이 너무 많다. 야, 이 유니폼을 입었으면 좀 나아. 차라리.
네.
근데 용병으로 맨날 다 선출이고. 대신 또 같이 차면 재밌긴 하겠지. 너네는? 아닌가?
저희야 편하고 좋죠.
너무 이 위주로 돌아가냐 게임이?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내가 아까 그래서 1쿼터 끝나고도 애들한테 그런 얘기 한 건데, 니네가 치고 다니지 말고 형들 주라고. 아, 여기 좋다. 막 푸르지오 무슨 와.
집값 얼마지 근데?
현지 얼마 안 해.
그래도 하남에 요즘 뭐 많이 들어와서 많이 올랐을걸요, 여기.
백중이가 저번 주에 쇼게임에서 마루한테 찍혔냐고. <laughs> 마루가 열받아서 찍어버렸어 그냥.
3,500이구나. 여기도 한 12억 하네.
3,500? 그러면은 20평 기준에 한 6억이네?
응. 그래도 확실히 서울보단 싸네.
야 이거 <laughs> 존나 웃기네. 메디폼 같은 거. 어. 시현이 요즘 폼 좋아.
시현이 앞에 안 나오면 폼 항상 좋아.
아니 맨날 쉴 때 나이 먹었어. 오민서도 운동 꾸준히 하니까 좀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치 오늘은 휴식이네 그럼.
오늘이요?
어.
UFC.
나 한 2주 또 못 나오겠는데. 쉬어야 돼. 다음 주 천안 간다. 토요일 날. 그래서 금요일 날 수원에서 자게.
진짜?
그냥 여기서.